안녕하세요. 프리미엄 노터치 세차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작은 차부터 큰 차까지 준비해서 세차를 해봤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차량만 갖고 와서 세차를 한 게 아니라 제가 거기다가 막 황토 묻혀서 차량을 오염시킨 다음에 세차를 진행해봤는데 세차 너무 깨끗하게 잘 된 거 보셨나요? 그 이유가 바로 커민워시에서 자체 개발 생산한 세제, 그리고 오십 도가 넘는 온수와 고압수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거기다가 제가 갖고 온 큰 차가 바로 스프린터 밴이었잖아요. 그 차량도 무리 없이 안전하게 세차가 완료가 됐어요. 그 이유가 뭐냐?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에만 있는 이 턴테이블 때문인데, 차량이 들어갔을 때 턴테이블이 알아서 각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직진만 하면 세차 베이로 들어가는데, 이 말은 무엇이냐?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그냥 오셔서 세차하시면 됩니다. 직원분께서 안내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바닥에 있는 턴테이블이 각을 다 만들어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세차가 가능해요. 그리고 컴인워시 도산대로점 이름에도 적혀있지만 익스프레스예요. 그렇게 큰 차를 이 분 만에, 다시 생각해도 진짜 놀랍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왜 다시 찾아왔느냐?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아세요? 밤 열두 시가 넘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여전히 화려하죠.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의 또 다른 장점, 바로 이십사 시간 운영인데요. 과연 새벽 시간에도 낮과 동일한 퀄리티로 세차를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서 제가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옆에 피디님 차량이 있는데 이거 왜 항상 더러운 거예요, 진짜? 요즘에 비도 자주 내리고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차가 이렇게 쉽게 오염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차가 주차장에 이렇게 서 있는데 옆에 다른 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타이어가 이 차만 반짝반짝해요. <laughs> 그만큼 컴인워시 마무리 때 발라주는 타이어 코팅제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대표님께서 이거 진짜 좋은 거 쓰신다고 했는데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차량 갖고서는 세차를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근데 차량 세차 들어가기 전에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의 밤은 어떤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낮에도 진짜 너무 반짝반짝 예뻤는데 밤에 오니까 포케이가 팔케이가 된 느낌이에요. 그만큼 엘이디가 너무 선명하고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좀 핫한 곳에 루프탑 라운지 보면 조명 화려하게 켜놓고 반짝반짝하고 그렇잖아요. 뭔가 지금 루프탑 라운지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 와인잔만 하나 이렇게 갖고 오면 이거 누가 봐도 분위기 좋은 루프탑 라운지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이 정도 되면 술 한잔 하시고서는 이렇게 반짝반짝 하니까 클럽인 줄 알고 들어오시는 분들 한두 분 계실 것 같아요. 아마 여기 야간에 근무하시는 분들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 스피어에서 영감받은 정육면체 그리고 구 모양의 엘이디들이 이렇게 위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 마치 디지털 아트 전시장에 출품된 그런 작품들 같아요. 여러분, 지금 한 시가 다 됐는데도 뒤에 대기줄 보이세요? 이만큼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은 밤에도 핫합니다. 물론 세차? 그거 낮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직장인분들 야근이라도 하는 날에는 세차장 찾기 힘든 거 아시죠? 자동 세차장은 생각보다 일찍 문 닫아요. 더군다나 퇴근하고 났는데 차는 더러워. 아, 이거 세차는 해야 돼. 그렇다고 손세차하러 가기에는 또 너무 피곤해. 그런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명절 전날이나 차량이 급하게 필요한데 세차가 필요한 경우 시간이 늦었을 때는 이 세차장 찾기도 힘들고 또 시간이 없어서 손세차 할 수도 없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주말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주말에 세차장 가보셔서 아시죠? 차량도 진짜 많이 붐비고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또 세차하고 나면 힘들잖아요. 주말에 조금이라도 더 쉬고 싶은데 세차하고 집 들어오면 녹초되고 시간은 다 가 있고, 이렇게 소중한 주말이 없어져 있는 경우 아마 한 번쯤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은 이십사 시간 운영이어서 시간 제약 없이 세차하실 수 있으시고 익스프레스이기 때문에 세차가 이 분 만에 끝나요. 그래서 퇴근 후 잠깐 들려서 세차만 해도 주말도 지킬 수 있고 또 소중한 내 차량 주기적으로 관리도 해줄 수 있고, 이 이십사 시간의 장점이 정말 많아요. 그러면 저도 소중한 저희 피디님 차량 한번 세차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세차하면서 밤에 세차하는 기분은 어떤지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과연 낮과 동일한 퀄리티의 세차가 가능할까요?
자, 세차를 하러 들어왔습니다. 와, 이게 밤에 보니까 엘이디가 더욱 선명해서 그런지 마치 자동차 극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위쪽에 엘이디들도 또 너무 예쁘다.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넘었는데도 직원분들이 이렇게 상주하고 계세요. 저는 오늘도 ultimate 코스로 세차를 진행할 거고요. 와, 컴인워시 도산대로점 이 턴테이블은 언제나 신기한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편리할 수가 없어요. 와, 늦은 시간인데도 철분 제거제 뿌려주신데 역시 꼼꼼하게 잘 뿌려주십니다. 와, 이게 밤이라서 그런지 뭔가 더 화려한 것 같아요. 우와, 어, 지금 조명이 바뀌었는데 뭔가 또 분위기 있어. 제가 솔직히 조금 피곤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피로가 싹 사라지는 게, 직장인분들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시면 밤에 그냥 스트레스 해소할 겸 드라이브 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드라이브의 마무리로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에서 세차까지 하면 이 차에 찌든 때와 함께 내 스트레스까지 다 해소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가서 깨끗해진 차 보면 기분까지 좋아지잖아요. 그리고 좀 전에 보셨듯이 새벽 늦은 시간에도 직원분들이 다 상주하고 계셔가지고 꼼꼼하게 예비 세척도 해주시고 휠에다가 철분 제거제도 뿌려주시고 하니까 밤에 와도 낮이랑 똑같은 퀄리티로 세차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벌써 건조 중인데 진짜 빠르기는 한 것 같아요. 와, 아쉽다. 항상 커민워시 끝나갈 때쯤 되면 뭔가 아쉬워요. 안에서 조금 더 보고 싶은데 너무 빨리 끝나서. 오, 벌써 끝났어요. 저는 이제 나갑니다. Drying zone에도 이렇게 직원분이 계셔서 물기 제거까지 완벽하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보통 이렇게 새벽 시간, 밤 늦은 시간이라 대충 할 법도 한데 컴인워시 도산대로점은 진짜 직원분들이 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걱정 없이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세차를 하고 나니까 뭔가 잠이 확 깨면서 기분까지 좋아져요.
자, 세차 다 끝나서 나왔는데요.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오, 와, 오, 와. 역시 세제가 진짜 좋기는 한가 봐요. 만져보잖아요? 진짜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직원분께서 꼼꼼하게 타이어 왁스를 잘 발라주셨는데 진짜 이렇게 반짝반짝해졌어요. 역시 비싼 타이어 코팅제 딱 봐도 반짝반짝하죠. 피디님은 좋으시겠다. 매번 이렇게 커민워시에서 촬영하러 왔다가 차량 관리까지 받으셔서. 그리고 커민워시 drying 서비스 있잖아요. 이런 곳, 이런 스포일러 안쪽이나 이런 데는 아무래도 물기 닦기 힘들어서 대충 해줄 법한데 커민워시 도산대로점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기 보면 오, 스포일러 안쪽에도 물기가 다 제거가 돼 있어요. 이만큼 진짜 꼼꼼하게 물기 제거 해주신답니다. 이거 피디님 돈 내고 촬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열두 시가 넘은 새벽 시간에 커민워시 도산대로점을 방문해서 커민워시 도산대로점의 밤 모습도 보고 차량 세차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커민워시 도산대로점은 아무리 시간이 늦더라도 낮과 동일하게 직원분들께서 세심하게 서비스를 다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밤에 화려함이 몇 배로 더 증폭이 돼서 진짜 눈이 즐거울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평소에 낮에 왔을 때도 항상 세차 끝날 때 아쉬웠는데 오늘은 그 아쉬움이 더 크더라고요. 커민워시 도산대로점 자체 개발 세제, 오십 도 온수, 턴테이블, 익스프레스이기 때문에 이 분 만에 세차 가능. 거기다 직원분들이 꼼꼼하게 다 서비스 해주시고 또 이렇게 눈요기할 수 있는 화려한 엘이디들, 더군다나 이십사 시 운영, 진짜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으면 합니다. 진짜 너무 자랑하고 싶어요. 단순히 세차뿐만 아니라 기분 전환도 할 수 있고 또 데이트 코스로도 좋을 것 같고 내 소중한 차량을 주기적으로 간편하게 관리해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시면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것들을 파헤쳐 볼까요? 세제, 온수, 고압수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커민워시 어플리케이션 다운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